누구나 찾아와서 마음과 지식을 나눌 수 있는 공간. 빌려간 책을 되돌려줄 땐 자신의 책까지 덤으로 기부하고 싶은 그런 공간. 천안 동남구 쌍용동에 자리 잡은 북카페 산새가 바로 그런 공간입니다. 2010년 12월 문을 연 북카페 산새는 지역사회공헌형 사회적 기업입니다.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든지 이곳에 찾아와 책을 읽거나 대출할 수 있으며 산새에서 열리는 다양한 인문학 강좌와 기획 전시에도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북카페 산새는 이제 3년을 넘어선 저희 지역의 이제 그 사회적 기업이고요. 처음에 설립할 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취지는 저희 지역에 이렇게 시민들이 그냥 편안하게 오갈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 별로 없었어요. 그게 이미 이제 3년 전만 해도 그런 공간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시민들이 편하게 오가면서 인문학을 논하고 책을 논하고 그리고 또 우리 시민운동을 논하고 우리 시민들이 어떻게 이 지역 공간에서 이제 재밌게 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논하는 좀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지역에 있는 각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몇 사람이 모였어요. 그래서 아마 한 1년 정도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사회적 기업이 추구하는 이제 각각의 이제 공익을 위한 어떤 목적들이 있을 건데, 저희는 그래서 많은 사회적 기업들이 사실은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그리고 취약계층들에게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한 그런 목표들을 가진 사회적 기업이 저희 지역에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것이 첫 번째 목적은 아니고요. 우리 지역 안에서 이제 이런 책이라는 걸 통해서 시민들이 책을 통해서 그리고 인문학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공간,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질이 좀 더, 삶의 질이라고 하면 너무 식상한 표현인데요. 좀 더 행복한, 그리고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삶의 다양함을 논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 통해서 좀 풍요로운 천안? 이런 공간을 만들고 싶은, 그래서 그것이 이제 조금 더, 그래서 그런 건 이제 사회공헌형이라고 하죠.
북카페 산새에서는 2,500여 권의 다양한 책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인문학, 소설, 수필, 시문학 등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으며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연락처만 적으면 무료로 책을 빌려갈 수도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작년에는 왔었는데 올해도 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하는 인문학 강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지 못했던 부분들이나 그런 거를 이렇게 쉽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면은 학생들도 많이 오고 일반 시민들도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강좌를 하는 게 좋아요.
이 북카페 산새의 발전을 위해서 더 바라는 점이 혹시 있다면?
없어요. <laughs> 이대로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북카페 산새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북카페이기 때문에 이제 책이 있을 것이고 카페이기 때문에 커피와 음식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로컬푸드, 그다음에 친환경 식재료, 공정무역 이 모든 것들이 다 같이 향하는 지향점은 다 같이 함께 잘 살자는 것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공정무역이라고 하면 해외에서 이제 무역을 할 때 공정하게 윤리적으로 이제 하는 걸 무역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친환경이나 그리고 로컬푸드도 우리 지역을 서로 살리면서 그리고 우리 땅을 살리면서 우리 환경을 살리면서 우리가 먹고 향유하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의미가 가장 커서 그것을 지향하기 때문에 계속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고 있고요.
산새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와 음식은 착하고 솔직합니다. 모두 공정무역 제품과 친환경 식재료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점 때문에 지역 주민들은 산새를 더 많이 찾게 된다고 합니다.
저희 산새에서 항상 좋은 품질의 커피를 만들고 있으니까 예, 저희 북카페 산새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항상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애초에 저희가 이제 사회적 기업의 저희 사회적 미션이 뭐 책 읽는 걸 통해서 이제 성찰하는 삶을 살자 이런 건데, 반드시 이제 책을 통해서 성찰하는 삶을 산다는 것 자체가 자기 삶에서 그런 것들을 같이 뭐 행동으로 좀 옮겨야 되는 게 있는데, 같은 커피를 쓰더라도 좀 제3세계의 어려운 사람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생각하고 이렇게 우리 삶을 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다면 그게 이제 공정무역 커피를 파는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또 우리 삶을 좀 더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로컬 푸드를 좀 사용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가치나 철학에 깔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 사회를 좀 더 우리가 바라는 방향으로 가져갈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모임들을 많이 하셔서 지역 안에서는 이렇게 뭐 책을 읽고 토론하는 독서 클럽이라던가 음악 감상을 하는 감상 모임이라던가 아니면 예술에 대해서 논하는 모임이라던가 이런 모임들이 이곳을 이제 사랑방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거는 참 뜻깊은 일인 것 같아요. 처음에도 그걸 바라기도 했었고.
어쨌든 우리 지역 안에서 여성주의적으로 사는 것이 뭔지, 그리고 그것을 정치의 현장에서, 정치 공간에서 어떤 얘기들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정치라는 어떤 그 정치 공간 안에서 그걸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 그런 거를 이야기하고 실행해보고, 그리고 그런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같이 만나서 모아내고 하는 이런 일을 하고자 이렇게 시작했어요.
북카페 산새는 얻어지는 수익을 통해 무료 인문학 강좌, 기획 전시 등을 활발히 열며 수익을 지역사회로 다시 환원하는 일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아주 작게 첫
저희는 잔잔한 소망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 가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거기 가면 책을 얘기할 수 있고, 이런 공간으로, 편안한 공간으로 지역분들한테 다가갔으면 좋겠고요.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공간이 계속 새롭게 이렇게 태어나면서 계속해서 유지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3년을 해오면서는 저희만 그렇게 할 것이 전혀 아니고 또 다른 주체들이 또 나서셔가지고 그런 공간을 또 다른 곳에 만드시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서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북카페 산새는 꾸준히 지역 주민들에게 편안하고 안정된 공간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머릿속에 가장 편안하고 안락한 휴식 공간으로 자리 잡는 것이 바로 북카페 산새의 가장 큰 바람입니다.